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톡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지난주 급락을 연출한 이후에 또 2일 연속 반등을 해주면서 2만원까지는 일단 회복을 했습니다. 역시나 차트 패턴대로 세력들이 좀 의도한 움직임이었다 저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요. 금일은 또 호재에도 반응을 해줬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좀 살펴보면서 또 전체적인 흐름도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소통하는 방송인 만큼 궁금한 점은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식톡 채널은 유안타증권사와 제휴를 맺고 있습니다. 현재 유안타로 거래를 하시거나 앞으로 사용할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지속적으로 무료 관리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기존에 쓰는 계좌를 바꾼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 유안타로만 이렇게 사용이 되시면 조건 없이 이렇게 무료로 수익 관리 드리고 있고, 제가 드리는 종목들만 매수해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텔레그램 이렇게 정보방에서는 좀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고, 시황 분석이라던가 또 종목 추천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참여하시면 수익도 챙겨가실 수 있지만 종목을 보는 방법, 그리고 시장 보는 방법, 수급, 강세 섹터, 여러 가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즘같이 시장 상황이 좀 빠르게 급변하는 상황에서 충분히 들어오시면 도움 받아가실 수 있겠습니다. 유안타만 사용하면 모두 무료로 이렇게 초대드리고 있으며 주저하지 마시고 여기 번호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영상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시장 분위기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였죠. 미 증시는 일주일 가까이 좀 빠지다가 막판 금요일 저가 매수가 좀 유입이 되면서 강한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중국의 코로나 봉쇄 조치가 좀 완화될 수 있다는 이런 소식들도 좀 미 장에서 호재로 작용한 듯 보이죠. 국내 증시 같은 경우도 지난해 고점 대비 약 20% 정도 내려온 이런 상황으로 아직 시장 자체의 불확실성이 해소되지는 않았으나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좀 과매도 구간으로 좀 판단될지 모른다, 이런 초반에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다만 좀 후반부로 가면서 좀 지수도 좀 약해지고 수급도 매도폭이 좀 더 커지면서 이런 상승 흐름을 좀 다 잡아먹기도 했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0.29% 하락 마감, 코스닥은 0.37% 상승 마감, 이렇게 환율이 1284원까지 다시 점프를 하면서 외인들의 매도세는 더 강해졌다고 볼 수 있고, 또 기관들 같은 경우는 코스닥에서 한 100억 정도 좀 매수를 제외하면 전부 좀 이탈을 하면서 개인들만 좀 다시 매수가 들어오는 이런 시장이 되었습니다. 5월달 같은 경우는 FOMC 발표와 그리고 지난주에 CPI, 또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에 대한 좀 이벤트가 있었고, 지난 금요일이죠. 극적인 반등이 좀 있었지만 통화정책 정상화와 그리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런 불확실성은 언제든 시장을 다시 힘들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 흐름 추세적인 반등이라기보다는 좀 기술적인 반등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중요한 건 이렇게 한번 반등을 한 이후에 또 꾸준하게 지수도 같이 올라와 줘야 좀 바닥이 잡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오늘의 전반적인 움직임은 좀 애매하고 좀 아쉬웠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관련 원전 관련주들 좀 흐름 보시면 일단 전반적으로 무난한 이런 흐름이었다. 이런 상황 아래서 좀 빨간불이 더 많이 들어왔네요. 다만 장 후반으로 좀 갈수록 약해지는 모습도 있었는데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그래도 2% 정도 좀 버텨내면서 다시 20,050원까지 회복이 된 상황입니다. 그동안 SMR이라던가 좀 뉴스케일파워, 국내 또 탈원전 철회 이런 호재가 있었음에도 좀 크게 반응하지는 않았는데, 일단 오늘은 조금이라도 좀 반응이 나왔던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도 2% 이상이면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 나름 힘있게 반등을 해줬다라고 볼 수도 있고, 오늘 나왔던 이슈들이 좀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수혜적인 부분도 좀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좀 두산 그룹주들도 최근에 1분기에 대한 이런 실적들이 좀 괜찮았던 부분이고, 두산 관련주들 차트를 좀 나중에 보시면 다 급락을 한 이후에 바닥을 다지고 조금 이제 반등하려는 이런 모습, 이런 상황인데요. 이런 부분의 영향도 좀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상승했던 이유가 어찌 되었던 일단 올라왔다라는 부분이 중요할 수 있고, 본 궤도에 다시 좀 진입을 하려는 만큼 이제부터가 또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은 세력들 그리고 주가를 움직일 수 있는 이런 투자자들이 매수 매도를 활발히 하면 어디로든 좀 크게 움직임이 가능하다, 이런 부분을 좀 보실 수 있고, 이번 기점으로 다시 좀 상승하는 분위기를 좀 만들어 나갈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좀 나왔던 이슈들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인터뷰 형식의 좀 기사인데요. 중요한 부분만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한울 10조 수주전 두산에너빌리티는 2조 정도 확실하게 좀 수주를 가져갈 수 있다. 이런 소리인 것 같습니다. 쭉 보시면 새 정부 국정과제 가운데 최우선순위에 올라와 있는 것은 탈원전 폐기다. 지난 2017년 공사가 중단된 신한울 3, 4호기를 2025년 상반기 착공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10조 원에 달하는 원전 수주 시장이 열리게 됩니다. 경북 울진의 신한울 3, 4호기 부지는 지난 2017년 문재인 대통령 정부의 탈원전 로드맵에 따라서 공사가 중단되고 오랜 시간 공터로 좀 방치가 됐습니다. 한때 건설 백지화 가능성도 높았지만 새 정부는 신한울 3, 4호기의 2025년 상반기 착공을 사실상 공식화했습니다. 한수원이 예상하는 신한울 3, 4호기 건설 비용은 대략 10조 원으로 이에 따라 지난 정부에서 어려움을 겪었던 원전 업계도 기대감에 부풀고 있고 원전 건설을 통상 건설공사와 설비 공급 두 가지 수주전으로 펼쳐집니다. 원전의 핵심 설비인 원자로와 발전 터비 등 주기기를 사실상 독점 제작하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는 최소 2조 원대 수주를 따놓은 셈입니다. 전신인 두산중공업 시절 신고리 5호기 6호기에도 2조 3천억 원 워치를 이제 설비를 공급을 했습니다. 컨소시엄으로 수주전이 펼쳐질 건설공사는 국내 최다 원전건설 실적에 현대건설과 신고리 5호기 6호기를 따낸 삼성물산 등이 유력 후보로 좀 손꼽히고 있습니다. 신고리 5호기 6호기 수주 당시 좀 삼성물산의 이제 컨소시엄의 최소 계약금은 1조 1천억 수준이었다. 이렇게 좀 나와 있고요. 국내 원전 좀 공사가 재개되며 원전에 들어갈 핵심 부품을 만드는 곳이 수혜를 입을 텐데 국내에서는 한 곳밖에 없다. 국내에서 원자로 주기기를 공급할 수 있는 기업은 두산에너빌리티가 유일합니다. 저희가 확인한 바에 따르면 보통 국내에서 대형 원전 두 기를 만드는 비용은 대략 8조 원 중반에서 10조 원대 추산, 여기서 원자로 1기의 금액은 1조 원이 넘습니다. 신한울 3, 4호기가 동시에 건설되면 두산에너빌리티에게 2조 원 이상의 좀 확실한 수주 금액이 확보된다는 부분, 그리고 지난해 연간 영업이익이 9천억 원이 좀 안 됐는데 두 배가 넘는 금액이다. 중공업은 지난 1995년 영광에 위치한 한빛원전 3, 4호기부터 원자로 발주를 받아 공급을 해왔고, 현재 국내에서 가동 중인 원전이 24기가 있는데 95년 이전에 지어진 고리 2, 3, 4, 5기와 한빛 1, 2, 5기 등 수입 원자로를 썼던 원전을 제외하면 대부분 두산에너빌리티의 원자료가 또 들어가 있다. 원전 수명 연장 정책에 따라 수명이 다한 원전에 대해 개보수 진행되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장 수혜를 받을 거라는 예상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기사 한번 읽어보면 두산에너빌리티 4대 신사업에서 5조 3천억 원의 목표를 좀 가졌다. 두산에너빌리티의 가스터빈 수소, 신재생 차세대 원전 등 4대 신사업 수주 목표 달성에 청신호가 켜졌다. 신재생을 필두로 한 가스터빈과 smr 사업 등에서 성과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다. 2023년에서 2026년 4대 신사업 연평균 5조 3천억 원의 수주를 목표로 세웠고, 가스터빈 1조 8천억 원, 수소 6천억 원, 신재생 2조 1천억 원, 차세대 원전 8천억 등이다. 이는 올해 목표인 3조 2천억 대비 60% 이제 넘게 늘어나는 것이다. 두산에너빌리티의 목표 달성에 다가섰다. 큰 비중을 차지하는 신재생과 가스터빈 원전 산업이 순항을 하고 있고, 회사는 올해 1분기만 제주 한림 해상풍력 기자재 공급 및 장기 유지보수 계약 등 1조 1천억 원의 이제 수주를 따냈고, 호주, 미국 등 에너지 저장장치 ESS 프로젝트, 또 염해농지 등 태양광 설계 조달 시공 EPC 등 수주 가능성도 짙다. 국내 대규모 해상풍력을 겨냥한 8메가와트급 터빈은 상용화를 앞두고 있고, 16일 전남 영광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제 8메가와트급 해상풍력 터빈 실제품 실증을 올해 안에 마무리할 계획이라면서 이후 상업화에 들어가고 입찰에 참여할 것이라고 이야기했다. 가스터빈 수주도 전망이 밝다. 270메가와트급 H시리즈 대형 가스 터빈 실증이 2023년에 끝나고 국내 순수 기술로 제작한 또 고효율 대용량 가스터빈이라는 점에서 내수 수요가 몰릴 것으로 기대된다. 그리고 최근에는 또 원전 사업이 두드러지고 신한울 3, 4, 5기 건설이 재개됐고, 정부는 오늘 2030년까지 10기의 원전 수출을 지원, 차세대 원전인 SMR의 수혜가 좀 본격화될 수 있다. 그리고 원전 해체 및 사용 후 핵연료 저장용기 공급 협상도 저번에 기사 나온 것처럼 좀 진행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좀 기사 내용을 정리를 해보자면 신한울 3, 4, 5기는 2025년부터 좀 착공을 공식화하기로 했고, 건설 비용은 대략 10조 원으로 건설 공사와 그리고 또 설비 공급 또 수주가 예상이 될 수 있다. 원전의 핵심 설비를 공급하는 두산에너빌리티는 최소 2조 원대 수주를 좀 확실하게 좀 따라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를 드리자면 그동안 탈원전 정책으로 꽉 막혀있던 원전의 이제 수주가 좀 나와줄 수 있다는 부분이고, 국내에서도 이렇게 또 다른 부분으로도 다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여기에 대형원전 이제 해외 또 수출이 한두 기만 따낼 수 있다면 또 막혔던 혀를 또 뚫어낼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정부와 한수원 추진하에 원전을 통해서 대용량 청정 수소 생산과 저장 플랜트 구축 사업에 좀 착수했다라고 기사도 있었는데, 결국에는 수소 에너지를 좀 생산하고 좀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원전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이런 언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사는 이제 유상증자를 통해서 신사업 참여와 부채 비율 감소, 그리고 내부적으로 큰 악재는 없어 보이고, 여기 기사에 좀 나왔던 가스터빈이라던가 수소, smr, 또 자회사 수주 소식, 좀 부수적인 수주 내용들 좀 이제 회사가 잘하는 것만 잘 실행하면 또 기대감 계속 살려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매매 동향 좀 체크를 해볼게요. 오늘 외인이 39만 7천 주 순매수, 기관이 21만 주 순매수, 그리고 프로그램이 32만 주 순매수가 되었고, 오늘 외국계 창구에서도 JP모건이라던가 모간서울 등등 해서 약 20만 주가량 순매수가 되었습니다. 개인들과 그리고 금융투자를 이제 제외하면 모두 순매수로 끝났다, 이렇게 좀 보실 수 있는데, 지난주 급락을 좀 연출했을 때는 개인만 제외하고 대부분 이런 투자자들은 다 매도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4.8%가량 좀 반등이 나왔던 이런 시기에는 외인들의 매수세로 또 급 반등을 할 수 있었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외인과 그리고 기관, 연기금, 프로그램까지 좀 골고루 힘을 내주면서 약 2% 정도 올려놓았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상승폭은 이때와 좀 미미한 편이지만 전반적인 좀 그 상황의 수급들을 비교를 해보자면 오늘이 이제 훨씬 더 좀 좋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5월달 들어와서 이런 개인들의 좀 매수세에서 최근 이틀 동안은 개인이 약 200만 주 가까이 좀 털어내고 외인과 그리고 기관 중심으로 들어오니 좀 일단 주가가 다시 반등하는 이런 그림이고, 급락한 이후에 외인들은 다시 저점에서 좀 매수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인과 기관들이 쭉 나가면서 또 급락을 좀 만들고 올라올 때는 쭉 사면서 좀 개미를 털기 위한 이런 의도적인 움직임이 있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공매도 보시면 오늘 8.4%로 36만 주, 최근 들어서 절반 가까이 좀 줄어드는 수치고, 5월달 좀 이렇게 들어와서 전체적인 공매 비율은 15%에 육박한 부분이 한 차례 좀 있었지만 대부분 8% 미만대에서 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공매 좀 잔고도 보시면 5월 11일 기준 1290만 주까지 좀 소폭 늘어났는데 증가폭이 크지 않아 보이지만 이게 계속해서 좀 늘어난다라고 하면 좀 좋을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대차거래 보더라도 잔고 수량이 2600만 주를 또 깨지 못하고 잔고 금액도 또 5천억을 깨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공매나 그리고 대차나 크게 늘어나거나 아니면 크게 줄어들거나 할 것 같진 않고 좀 유지되는 이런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차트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 정도 상승해서 20,050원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지난주 2만원 그 부분에서 좀 7% 가까운 급락세를 좀 연출했고, 지난 또 하루 만에 5% 가까운 반등세, 오늘 2%까지 올라와 주면서 일단 급락한 이런 부분은 좀 만회한 이런 상황이죠. 몇 차례 좀 설명을 드렸었던 바닥권에서 급락을 한 이후에 또 상승 흐름으로 전환되는 패턴이 이번에도 오늘까지는 좀 이어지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여기와 여기 그리고 또 여기 이번에 흐름까지 좀 이런 이전 사례들을 좀 봤을 때 하루 이틀의 상승이 아니라 적어도 한 일주일 이상은 계속해서 이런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는데, 이런 상황에서 이번 구간 또 꾸준한 반등이 이어질지는 일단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4월 달부터 5월 거의 10일까지 한 달이 넘는 기간 동안 거래량이 일단 굉장히 좀 미미했었고, 지난해 급락세로 이제 1000만이 한번 터졌고, 다음날 또 양봉의 거래량이 한 730만 정도 나왔습니다. 오늘은 430만 정도로 좀 다시 거래량이 또 꾸준하게 좀 감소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지만, 일단은 이런 상황에서도 주가를 2% 올렸다, 괜찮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다시 거래량이 비슷한 수준으로 돌아가면 안 되고 좀 늘어나는 이런, 조금씩이라도 늘어나는 이런 상황에서 주가를 다시 21,500원까지 일단 돌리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말씀드릴 거는 없고, 5일선을 다시 터치를 했으니 현재 수렴해 있는 이평선들을 돌파하는 그림이 당연히 가장 베스트겠고, 무료 정보방에서는 19,000원 구간에서 좀 추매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안정적으로 좀 유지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추가적인 반등 흐름을 기대해 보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좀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이나 꾸준히 수익 보고 정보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유안타증권사만 계속 사용하면 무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처음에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